네, 안녕하세요. 코인거래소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이월 이십팔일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 오후 한 시 사십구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오늘 아침에도 오 퍼센트가량 추가 하락하면서 좀처럼 회복을 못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다들 지금 상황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하지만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은 이런 시장에서도 손실 없이 꾸준하게 단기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는지 가볍게 수익률부터 공개하고 오늘의 급등 종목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이월 이십육일이니까 이틀 전이죠. 이때도 분명히 하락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운스 토큰 삼십오 퍼센트 수익입니다. 자, 끝이 아닌데요. 이번 하락 구간에서 가장 큰 상승세를 보여준 에스티피, 저는 놓치지 않고 타점 잡아드려서 삼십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엊그제 정보방과 영상에서 타점 잡아드린 바나코인 이틀 만에 십이 퍼센트 수익까지 꽂아드렸습니다. 이렇게 저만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은 하락장, 조정장도 어려움 없이 차근차근 단기 수익 쌓고 있습니다. 이 모든 타점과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시장이 많이 어렵죠? 저도 물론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아픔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만든 자유로운 공간이니까 지금 시장에서 수익이 잘 안 나오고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지금 바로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차근차근 좋은 타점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입장 링크 보이실 겁니다. 클릭만 하시면 아무런 조건, 비용 없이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제가 무조건 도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소개드릴 코인은 바로 골렘입니다. 최근 시장이 크게 빠질 때도 상승 추세를 지켜주고 있는 코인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조만간 강력한 상승 나올 거니까 이번에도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제가 최근에 에스티피, 바운스 토큰 급등 다 적중한 거 다들 보셨으니까 절대 놓치지 말아야겠죠. 진짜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우선 세 개의 가로줄 보이실 겁니다. 각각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매물대입니다. 작년 칠월부터 가장 아래쪽 삼백칠십 원 부근 매물대에서 꾸준하게 지지를 받쳐주다가 십일월에 강력한 상승 이후 가장 위쪽 팔백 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하락했는데요. 그렇게 시작된 조정에서 육백 원 매물대까지 바로 이탈을 했지만 아까 말씀드린 아래쪽 매물대 이쪽 삼백칠십 원에서 다시 한번 강한 지지를 받쳐주며 상승 추세로 전환되었습니다. 그만큼 이 매물대의 지지는 더 이상 설명할 필요도 없이 굉장히 강력하다는 겁니다. 또한 저점도 꾸준하게 올려주면서 이 보라색 이백 일 장기 이평선도 돌파 후 안착을 해주었는데 그만큼 지금의 상승 추세가 상당히 견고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육백 원 매물대 보시면 최근 상승 과정에서 수차례나 돌파 시도를 해준 거 보이시죠? 그렇다는 건 다음에도 돌파 시도를 하게 된다면 높은 확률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돌파 시도가 많은 만큼 이 골렘 코인이 해당 매물대를 넘으려는 의지가 강하다는 것을 엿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거래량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 십이월부터 시작된 조정 구간에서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월 초에 삼백칠십 원 부근 매물대 지지를 받고 반등할 때는 평소와는 다른 막대한 양의 매수 거래량이 쌓여 들어왔죠. 이건 즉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끝내고 이번 추세 전환 이후 본격적으로 힘을 실어주고 있고 이제부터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상승 근거들을 토대로 골렘 코인의 경우에는 우선 단기적으로는 이 육백 원 매물대까지 볼 수 있겠고요. 나아가서 지금 쌓여있는 매수 거래량까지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육백 원 매물대를 가볍게 돌파하면서 팔백 원 매물대까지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절대 놓치면 안 될 유일한 매수 타점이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상승 근거 딱딱 찾으면서 타점 잡아드린 결과 아까 보여드린 에스티피, 바운스 토큰, 바나코인처럼 하락장에서도 손실 없이 벌고 있습니다. 이렇게 투자는 어떻게 하느냐 보다도 누구랑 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시장에서 다들 어려우신 거 저도 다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정보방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서 누구나 자유롭게 입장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앞으로는 손실 걱정 없이 차근차근 나아가실 수 있게 제가 전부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 가능하시고요. 궁금하신 것부터 저한테 다이렉트로 말씀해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골렘으로 마치겠습니다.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